어, 보면은, 음, CIELO MAR 같은 디자인 같은 감각은 사실 유럽에서 먹힐 확률도 되게 높아요. 동양도 먹히고 당연히 아시아 쪽은 잘 먹힐 거예요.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어, 그 중화권 분들도 되게 좋아할 느낌이에요. 느낌 자체가. 그리고 일본 분들도 좀 좋아할 느낌일 수 있어요. 이런 거는. 그래서 CIELO MAR는 사실, 어, 작품 디자인인, 그러니까 작품 디자인인데 작품이면서 디자인이고 또 상품적인, 그러니까 상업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전 충분히 이제, 어, 뭐 수출이라든가 이런 가능성도 사실은 저는 되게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제 경험을 토대로 다 봤을 때. 왜냐면 저도, 어, 패션 쪽에 있으면서 일을 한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패션 홍보 대행사, 대행사도 일을 하고, 디자이너 편집샵에서도 일을 하고, 현재는, 어, 이제 뉴욕에서 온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일하고 있고, 그전에는 또 뭐 여성 수제화 브랜드에서도 일을 했고, 여성 슈즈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일을 했고, 또 뉴욕에 있을 때는 일부러 포토그래퍼라도 일을 하고, 또 무명 알게 모르게 이제 짬짬이 시간 내서 무명 이제 해외 디자이너 브랜드들 있죠. 뭐 여성 뭐, 뭐 이런 디자이너 분들이랑 알게 모르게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그 수많은 경력들이 이제 합쳐졌을 때 제가 보는 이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상품성이 괜찮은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거는 디자이너, 아까는 디자이너 입장에서 얘기를 했지만 지금은 제가 어떻게 보면 해외 바이어나 엠디의 입장에서 상품적인 걸 놓고 봤을 때, 상품적인 가치를 놓고 봤을 때 이제 또 이제 괜찮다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보면은, 어, 약간 확대를 해드릴게요. 약간 확대해서 보면은, 어, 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보시면은, 어, 흔히 이제 조각을 낸다고 하잖아요. 옷은, 옷은 조각을 사실 다 잇는 거잖아요. 패턴을 내서. 보면은, 어, 조각이, 음, 절개가 좀 보이니까, 좀, 그래도 생각보다는, 생각보다 많이 쪼개져 있는 거예요. 예. 분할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 측면에서 봤을 때도 사실 쪼개는 느낌이 있잖아요. 절개. 절개도 사실 디자인에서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앞 패턴 하나를, 앞에 하나를 뭐, 네크라인부터 햄라인까지 쭉 일자로 절개해서, 절개를 내서 뭐 두 판으로 뜨는 거랑, 그래서 가로로 그 바스트 밑에라든지 웨이스트 라인 하나만 가로로 절개를 하나 넣는 거랑 느낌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디자이너 분들도 디자인 하나 뺄 때 샘플 뽑아놓고 수정을 작업을 많이 거쳐요. 구두도 똑같아요. 슈즈 하나를 샘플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피팅 모델이 피팅을 하잖아요. 피팅하고 어디가 불편하고 어디가 좀 안 이쁘고, 그럼 어디에 이미 넣었던 스트랩을 빼고 부자재를 빼고 고쳐서 다시 나와요. 그래서 보통 제품 하나 나오려면은 샘플 교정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수정하는 거를 <clears throat> 한 많게는 정말 많게는 한 세 번에서 다섯 번까지 해요. 많을 때는, 시간이 여유 있을 때는. 없을 때는 뭐 두세 번 내에서 끝내기도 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많이 이제 교정 손을 보고 나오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디자이너분들이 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디자이너 브랜드 옷이 비싼 이유가, 한국은 아직 그래도 익숙치 않은데, 한국은 그러잖아요. 막 싸게 어떻게든 막 인터넷 쇼핑 살려고 하고 깎아달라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해외에서는, 물론 해외도 깎아달라고 하지만 그래도 해외 사람들이 아티스트, 디자이너, 예술가, 작가들에 대한 뮤지션, 뭐 아티스트들에 대한 그 사람의 작품에 대한 가치는 그 금액이 얼마를 붙던 간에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그게 되게 달라요. 한국은 왜 디자이너다, 뭐 작가다, 아티스트라면 돈 못 벌고 막 일단 돈으로 잣대를 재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해외는 아티스트들에 대한 그런 보는 기준이 되게 달라요. 되게 달라서 어, 지금 보시면은 이 디자인에 대해서 얼마의 값어치가 매겨져 있다. 가격이 얼마인지 몰라요. 알아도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그래서, 그래서 이게 뭐 얼마다 하면은 음, 인정을 해요. 왜? 그 디자이너가 어디서 영감을 받고 이걸 얼마나 샘플을 나오고 교정을 하고 공을 들여서 어떻게 제공을 하고 원하는 곳으로 다니고 그 모든 노력의 시간에, 창작의 시간이 자본과 함께 투여가 돼서 이게 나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인정을 해줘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건 약간 빈티지하면서 동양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게, 어, 어떻게 보면 지금 목 쪽에 보면은 그 어, 영어로 슬릿이라고 해서 약간 뭐랄까요, 째져 있다고 하나요? 그래서 가슴 쪽에 보면은 목 밑에서부터 바스트 약간 가기 전까지 이렇게 쭉 째져 있잖아요. 이 cutout 패턴을 살짝 주신 것도 되게 좋은 게, 스프링 서머 시즌은 아시잖아요. 막혀 있으면 더워요. 사실 아무리 소, 물론 소재가 정말 뭐 플로럴 프린트에서 화려하면은 괜찮은데, 지, 지금 요 컬러 분위기에는 이제 어디든 cutout 하나 들어가면 사실은 좋을 디자인을 되게 잘 넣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네크라인 쪽도 잠깐 보면은, 네크라인 잠깐 네크라인 보면은 약간 음, 패턴이 동양적인 느낌의 빈티지하면서 컬러 이제 배색도 좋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Chinese풍이에요. 그래서 약간 중화권 사람들이, 제가 이제 매장 샵마스터 입장에서 뭐 제품을 골라서 치면은 어 이제 중화권 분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물론 한국 분들도 이제 빈티지한 느낌을 좋아하기도 하겠지만, 이제 엄밀히 따졌을 때는 이제 누구죠? 이제, 어, 예, 중화권, 홍콩, 대만, 이제 중국 분들이 참 좋아할 만한 느낌이고, 사실 지금 보면은 이제 슬리브도 캡 슬리브라고 해서 완전 반팔은 아닌데 캡 슬리브보다 조금 더 이제 내려온 반팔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곡선형으로 라운드가 져서 trimming도 지금 블루가 살짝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블루랑 레드, 즉 한색이랑 난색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색은 차가운 계열색이에요. 쉽게 말하면 블루 계열. 난색은 레드 계열, 따뜻한 색상. 그래서 이 두 개의 느낌을 잘 가미한 어떻게 보면 디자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제 음, 디테일도 조금 더 주셔갖고 길이는 약간 무릎이 길이까지, 네, 이렇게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디자인도 사실은 저는 음, 되게 예뻐요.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중화권 분들한테 어필할 만한 디자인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음, 또 한번 다음으로 또 소개해드린 건데 약간 좀 시원하죠? 네, 시원한 느낌. 이제 플로럴이고 안에 보면은 일부러, 그러니까 겉에 있는 겉감이 소재가 어, 이제 시스루예요. 안이 보여요. 안이 보이기 때문에 안에 보이는 거를 이제 오히려 밖에서도 보이게 하려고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레드 계열 진한 뭐 레드인지 마젠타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안감도 비춰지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또 하나의 약간 입체 효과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사실 요, 요즘 시즌 딱 더울 때 산뜻하게 입기 좋, 좋잖아요. 물론 여성분들이라고 다 이제 플로럴을 좋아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플로럴 하면은 봄, 여름 하면 사실 아무리 클리셰라고 하고 진부한 얘기를 하더라도 그래도 아직은 봄, 여름 하면은 플로럴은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보시면은 네크라인 똑같이 어 이제 네크라인은 다르지만 앞에 이제 목에서 바스트 사이에 이제 슬릿 형태로 cutout이 살짝 들어가서 시원함 주고, <clears throat> 그리고 약간 이제 팔의 노출도 상당히, 물론 모델이 팔이 긴 것도 있지만 어 이제 팔의 노출이 그래도 비교적 많은 슬리브예요. 그래서 좀 시원해 보이고, 어 이제 플로럴 프린트 사실 음, 어, 잘못 입으면 촌스럽긴 한데 여성분들은 사실 어, 웬만하면 원피스 같은 경우는 촌스러움이 정말 촌스러운 경우는 어, 다른 아이템과 컬러 매치를 잘못했을 때예요. 왜 원피스나 드레스가 한 벌로 돼 있잖아요. 말 그대로. 그 장점은 한 벌로 이제 분위기를 잡아버리기 때문에 어, 사실 한 벌로 촌스럽기는 사실 힘들어요. 왜냐면은 위아래가 다 나눠져 있으면은 컬러 매치나 소재 매치 잘못해버리면은 잘못하면 진짜 뭐 조화가 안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위아래 하나로 돼 있기 때문에 어, 장점이 이제 통일성이 있는 거. 예, 전체적인 분위기를 일단 원피스 입을 때는 하나로 잡아주기 때문에 다른 패션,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주얼리나 백이나 슈즈를 매치한다면 쉬워지는 거예요. 왜? 위아래가 하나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플로럴 패턴도 너무 하늘하늘하고 예쁘잖아요. 이런 거는 사실 음, 뭐 기분 전환으로 많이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여성분들 어디 뭐, 뭐 서울숲이나 뭐 어디 남자친구분이나 뭐 친구들과 오랜만에 데이트한다 할 때 밑에도 사실 뭐 샌들 같은 거 신어주고 이제 하면 되는데.